하나님의 말씀이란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은 나쁜 것을 싫어하는 거예요. 거만하고 교만한 것, 나쁜 길, 진실을 뒤집는 입을 나는 싫어해요. 잠언 8장 13절 말씀. 아멘. 널 위해 기도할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과 이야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우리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실 것을 믿어요. 하나님, 우리가 겸손하고 진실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나를 높이고 자랑하기보다 다른 사람을 소중히 여기게 해주세요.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올바른 결정과 선택을 내리게 해주세요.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용기와 지혜를 주세요. 오늘 밤 달콤하고 포근한 잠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